좋았어. 됐어.
오케이. 누른다. 오, 눌렀어.
Say, shall we build a spaceship and explore Mars?
That's an excellent idea.
Excellent idea.
너무 쉽게 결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laughs> 번역 실화냐?
<laughs> 거의 이거. <laughs> 자, 오늘 출발한다.
Today we depart. We need nothing except our courage.
필요한 건 용기뿐.
And perhaps a map.
그리고 지도.
내가 뚱땡이네?
<laughs>
After the flight plan got shredded by Percival, I put the pieces in the commode for safekeeping.
그러네. 변기에다가 앉아 먹었다고?
변기였구나.
아, 변기가 어딨어?
근데 이거 번역을 믿을 수가 없어.
It's Albert's fishing rod, though I've never seen him catch a fish with it.
아,
I put the power source outside, just in case it explodes.
파워 소스는 밖에 뒀대. 폭발할까봐.
The volatile helioscopic password generator is connected to a long wire that disappears out the window.
I store my hats in this old tea.
모자.
귀엽군.
모자를 여기 뒀구나.
I could jump and grab the key, but then I'll fall 3 stories and
네!
열쇠를 잡아야 되나 본데?
die.
그치?
그러게. 점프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럼 내려가서 뭐 해야 되나 보다.
이건 물건을 집을 수가 없는 건가?
It's a fishing rod.
Albert keeps the door locked ever since that incident with the turtle.
야, 못 나가.
열쇠. 아까 열쇠 얘기가 있었던가?
열쇠 저거 아니야?
I lock the door at night to keep the monsters out.
이거. 저기 매달려 있는 거.
저 열쇠가 있어야지 우리가 밖을 나갈 수가 있구나. 뭐야, 이씨.
The volatile helioscopic password generator is connected to a long wire
야, 그럼 저거 낚싯대로 저 열쇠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낚싯대 써봐.
that disappears out the window.
근데 이거 어떻게 쓰지?
It's a fishing rod. It's just long enough.
이거 집어지니, 너?
It's Albert's fishing rod,
그냥 지랄만 하는데, 얘네.
손 표시가 뜨긴 뜨는데.
though I've never seen him catch a fish with it.
이거 상호작용하는 키가 이거밖에 없나?
It's a fishing rod. It's just long enough to stir a pot of tea without leaving my armchair.
그러게. 그게, 설정 키가 뭐 없나? 좀 보고 싶은데.
야, 네가 메뉴 키는 거 나한테도 같이 보인다. 진짜 웃긴다.
아, 그래?
어,
<laughs> 이거 진짜 약간 원격 제어네, 완전.
어.
그러게, 키가 이거밖에, 아이고,
Albert keeps the door locked ever since that incident with the turtle.
네가 키보드 눌렸냐, 지금?
아니, 나 마우스 눌렀는데?
그래?
It's a fishing rod.
얘 갑자기 혼자 얘기를 하냐?
이게
웃긴 놈이네.
손 표시가 있는 거 보면은 이거 집을 수 있다는 얘기 같은데 이거 어떻게 집어야 될지 <laughs> 모르겠네.
It's a fishing rod.
어?
아! 이거를 나는 오른쪽, 왼쪽 그걸 하니까 꾹 여러 번 길게 누르니까 이게 되네.
야, 저거 열쇠 갖고 와. 아, 길게 눌러야 되는구나.
I hang the key out of reach so that thieves can't.
아, 뜨네, 웹마우스 버튼.
그러네. 지속해서 상호작용. 그래, 상호작용.
아, 이런, 난 스페이스바다. 난 스페이스바야.
너 일로 와서 그럼 스페이스바 눌러줄래?
왜? 아, 둘이 같이 해야 되는구나. 헐, 헐.
그런 거 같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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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어이?
어?
뭐야, 이거? 내려간다.
야, 열쇠 집어야 돼. 열쇠 집어야 돼.
아, 열쇠가, 아씨, 열쇠도 왜 저기 있냐? 너도 그거 한번 돌려볼래?
어떻게 돌려, 이거?
그냥 나는 마우스 이렇게 땡글땡글 돌리니까 되는데, 아, 네가 움직여주면 되는구나.
아! 야, 이거 존나 귀엽다.
이거 약간 인형 뽑기네, 인형 뽑기.
그치? 집어. 좋았어.
에, 아, 야, 요 상태로, 그래. 아, 이거 퍼즐이구나, 완전.
아, 존나 귀엽다, 이거.
아, 귀엽다.
이거 어쩌라고? 저희 너라고?
얘 타이밍 맞춰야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실화 놓치신 건가요?
안 돼요. 됐다, 됐다, 됐다.
어디에 갖다 놓으라는 거야? 욕조?
저 왼쪽 아니야?
욕조?
너 있는 쪽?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런.
아!
안 돼, 안 돼요. 아, 이런.
아, 퍼즐이네, 진짜.
그러니까.
이거 지나가면 가자.
오케이.
길이, 길이, 좋아, 좋아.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 아, 더, 더. 아, 아.
어. 이걸 계속 돌리고 있어야 돼. 아우, 씨, 이거 왜 자꾸.
아, 니가 계속 돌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런가 봐. 저기 왼쪽에 너 있는 쪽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걸릴 것 같은데? 너 밑으로 이거 쭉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어.
아, 여기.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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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다!
됐다.
된 거겠지?
된 거지?
It's an ornate key made out of cast iron.
오케이. 아, 귀엽다, 이거.
아, 이거 존나 귀엽다, 진짜. 야, 문 열어줘, 빨리 가서.
귀엽다. 알았어. <laughs> 씨. 야, 문 하나 열겠다고, 지금.
아,
<laughs>
Albert navigates using his instincts. Albert navigates using his instincts.
지도.
왜 지랄이야?
I prefer using a map, and I'm not leaving the house without one.
모자 없이는 안 되고. 아, 나 모자는 아까 위에 있댔지? 모자 꺼내와야겠다.
아, 모자 갖고 와야 돼?
나는 모자, 너는 지도래.
지도 어디 있었어? 아까 여기 있었나?
야, 와서 상자 좀 열어줘.
씨발, 둘이 같이 해야 되는 거 존나 불편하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야, 무슨 상자 하나 꺼내도 둘이 같이 해야 되냐?
헐!
아, 이게 또 퍼즐이야? <laughs> 미치겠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뭐야, 이거?
뭐지?
어?
어이? 이거 자물쇠, 어이?
잉?
아! 잠깐만. 뭐야?
자물쇠는 뭐야?
포기합니까? 뭐야?
아, 지랄 마.
아! 야, 너 이거 밑에서 자물쇠로, 잠궈줘봐. 이러면 되네. 한 사람이 잡고 있으면 한 사람이 자물쇠 달아주면 된다.
아, 야, 걸어, 여기 걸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잠깐만.
오케이. 왜?
다 걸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럼? 뭔가 순서가 있는 게 아닌가?
이게 끝이, 이렇게 하면 끝인가?
그러니까.
그러게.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어, 그렇네. 됐네, 됐네. 그치?
되긴 됐는데, 어? 이게 끝이야?
어?
뭐야, 뭐야? 더 해야 돼?
그게 너무 따라 뭔가 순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상태로 이게 뭐가 안 된다? 어, 뭐야?
아, 뭐 포기를 해, 지랄 마. <laughs> 아니, 이게 다 된 거 아니야? 뭐가 문제야?
저 불이 자꾸 그냥 혼자서 깜빡깜빡하네? 뭐지?
불이 다 들어와야 되나?
뭐가 문제지? 뭐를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뭐야?
그러게? 이거를 움직일 수가 있나?
우리 제대로 한 거 맞지 않나요?
이거 뭐가 순서가 있나? 진짜 너무 알았다나?
근데, 씨발.
<laughs>
<laughs>
저게 불이 깜빡깜빡 하는데 이유가 있는 걸까?
이거 왜 움직일 수 있어? 잠깐, 이거 움직일 수 있잖아.
그러게.
아니, 지 혼자 까딱이는 거야, 그냥?
기다려보자. 혼자 깜빡이는 것 같긴 하다. 저게 불도 들어와야 되나 보지? 아, 왜 자꾸 포기 안 돼.
뭐 어쩌라는 거지?
그러게. 다시 좀 다 열어보자.
다 빼고 다시 해볼까?
그래, 다시 해보자.
야, 저 중간에 맞춰야 되나? 아니면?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아, 그런가? 이게 가는 정도가 다른, 아!
그치, 딱 거기까지 맞춰야 되나 보다.
야, 이게 차 오르는 정도가 다르네.
그러니까 중간까지, 저 딱 중간까지만 맞춰야 돼.
그러게. 어, 이건 조금이네?
일단 이거 하나 해놓고, 너무 조금이니까 딴 걸로 해봐.
와, 얘는 아니야.
존나, 존나 많다.
어. 에이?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
뭐, 어? 야. 어! 야, 이거다!
치워, 치워, 치워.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It's my favorite top hat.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놈의 실크 모자 진짜.
난 지도를 했지.
자, 이제 또 니 지도 꺼내러 가자.
There's an ink spill dripping down the side of the dresser and some
뭐야? 이거 아니야?
종이 쓰레기?
scraps of paper in the drawer.
오, 아, 됐네, 됐네.
아, 맞네. 예상 탄도? 뭔 개소리야.
예상 탄도? 뭔 소리야, 이게?
포기라니 지랄 마.
뭐야? 지랄 마요. 뭔데, 이게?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러게. 뭔데?
야, 이거 뭐냐?
뭐야, 이거?
이거 좀 당황스럽네?
<laughs> 이게 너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혹시 우리가 종이 조각을 어디서 더 모아와야 되나?
아, 그런가?
한번 나가보자, 그러면.
오케이.
아이고, 이게 아니야.
아니, 아까 포기합니다.
이렇게까지 나갈 필요는 없고요.
떴던 거. <clears throat> 이거.
Following a flight plan like that would probably end in a spectacular.
내로 할게.
어디서, 이건가?
보자. 아까 또, 그래, 그런데,
이거 아니야?
The volatile
그래.
아니네.
helioscopic password generator is connected to a long wire that disappears out the window.
이건 아니네? 이것도 아니고?
소변 다 있고.
이건 다 있고.
뭐지?
그냥 그 불빛이 저 아래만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 그래, 그럼 다시 가보자. 뭐 얻을 수 있는,
Albert navigates using his instincts.
어, 넌 왜 나가지냐, 거기?
어, 뭐야?
Albert navigates using his instincts.
나는 못 나가지는데?
나는 모자가 있어서 되나 보다.
I prefer using a map, and I'm not leaving the house without one.
It's the Evening Post.
야, 나는 여기서 가만히 있는, 어, 뭐야?
신문.
Astronomers and polymaths were yesterday astonished by the pronouncements of William Whewell from Milnthorpe. His freshly invented double-lens telescope unveiled the deepest mysteries of the heavens and captured the very first.
이중렌즈 망원경 발명해서 야생동물,
어, 그렇대.
이거를 포획하라는 의미야.
그 우리 얘긴가 봐.
It's making a faint buzzing.
아, 그런가 보다.
야, 나는 못 가.
Albert navigates using his instincts.
여기 밖에서 내가 뭐 주워올 수 있는 건 없겠지?
I prefer using a map, and I'm not leaving the house without one.
<clears throat>
It's a fire.
뭐 다른 거 더러 되는 건 없는 것 같고.
어, 한번 해보던가, 뭐. 아니, 이게 뭐야? 예상탄도 뭔 개소리야, 이거. 어쩌고.
예상 탄도가 뭐야? 이게 뭐야? 아니, 포기 안 해요.
일단 아무 데나 갖다 붙여보고 있어.
<laughs> 이건 뭐지?
포기하고 싶다, 이 씨발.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지?
이걸 뭐 어떡하라는 거야? 어어!
어? 잠깐만.
야, 둘이 같이 잠깐!
같이 움직이니까, 어.
돌려! 아!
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야, 야.
야, 미친!
아! <laughs> 아, 진짜.
미친!
미치겠다. 아, 이게 그래서 다 돌려줘야 돼, 또? 야, 이게 제일 이런 쪽 아닐까?
이거, 그래. 이거 먼저 하자. 이거 먼저 하자.
어, 돌려줘.
아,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됐나?
기다려봐. 여기 맞으면 딱 맞다고 뜨지 않을까? 이런 데 맞춰야 되나?
잠깐, 노스가 북쪽인 거 맞잖아. 그럼 이거, 그지?
어, 이거 맞아. 이건 맞아. 근데 이거, 일단 여기다 놓고 맞춰볼까?
이거야. 그래, 한번 해보자.
어. 아, 존나 웃긴다, 이거.
놔두고. 그 다음에 이런 게 어디로 가지? 이런 거랑 이런 데 가는데.
이게 바닥인가?
어? 이건 또 뭐야? 여긴 아니겠지?
일단 맞춰보자.
이쯤인가?
그럼 이거 점선이 있으니까 점선 따라서 맞춰보자.
아, 그래, 그래. 어? 야, 이거 한 번만 돌려줄래, 같이? 살짝. 여기 맞을 것 같아서. 아, 아닌가?
맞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아, 아닌 것 같아.
좀 에바 아니냐?
어, 아닌 것 같아. <laughs> 에바까지는, 에바라고 할 것까지는 없어요.
이거 진짜, 이거 찢어진 종이로 볼 수 있나?
<laughs> 야, 이거.
혹시?
위로.
야, 이거 좀 돌려줘봐.
어떻게?
어, 그렇게.
이렇게?
저 위에 붙여보게.
여기?
아, 역시.
오!
애졌다.
이야, 지렸다.
그건 아래일까 위일까? 이게 맞나?
그게.
여기 안 맞는 건가?
그건 안 맞을 것 같아.
씨발. 이건 아래겠지?
아직은 좀 더 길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야, 이거 진짜 웃긴다. 이거 게임 진짜.
아이, 그러니까 진짜. 야, 이거 한 번만.
이거 돌려볼까?
어.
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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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점선 생겼다. 점선, 점선. <laughs> 점선 생겼다.
이거 뭘로 이어야 되지? 얘는 아니고.
야, 요거 한 번만 돌려줘봐.
어디 쪽으로?
네 위쪽으로, 너는 위로 올려봐. 어어. 여기 붙나?
아, 개바죠?
아, 아니야.
이건 좀 아니죠?
미안해.
아, 이건 좀 아니죠? 방금 좀 아니었다, 그치?
아, 이렇게 하면서 맞추는 거지. 이 새끼야. <laughs>
야, 근데 이거 개노답이다. 이거 서로 지도 조각길이 밀리네?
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야, 이거 돌려봐, 거꾸로 한번.
거꾸로?
아, 아, 아.
어떻게?
너는 왼쪽으로, 너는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아, 아니네.
어? 이거 모서리인데?
그러게.
아, 개바죠.
씨발.
절대 아니죠.
씨발.
<laughs> 받은 대로 갚아준다. 이러면.
씨발탱.
야, 아, 야, 이거 진짜. 얘도 아니고.
에바죠? 에바죠?
일단 아이, 기다려봐. 야, 요거 돌려봐, 요거. 밑으로. 잠깐 위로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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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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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가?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야? 아, 에바죠?
아, 아니네.
에바죠.
야, 너도 기대했잖아.
어, 솔직히 기대했어.
<laughs> 진짜, 진짜, 씨.
야, 이거 개노답이다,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거, <laughs> 이번에 이거?
어?
이거 아니겠지?
뭐.
테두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치? 테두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니까.
음,
아, 이게. 아, 이게 또 360도 돌아가니까 이게 난감하네.
그러니까. 야, 이런 식이면 뭐라고?
야, 이것도 한 번만 돌려줘봐. 이거 한번 돌려줘봐.
어느 쪽으로?
아예, 100, 3, 그렇게. 더 돌려서.
어, 이거 왠지 맞을 것 같... 아!
와, 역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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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지렸다, 지렸다.
이제 뭐가 좀 보인다.
그러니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잉. 아, 씨발.
<laughs> 에바죠?
<laughs> 아, 저거는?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어디에?
안 맞을라나?
아, 여기에?
어. 아, 에바죠? 어, 그래요. 에바죠.
어, 에바죠.
어, <laughs> 씨발.
예, 에바죠. 예. 이거 약간 여기 이쪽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요게 여기 있고.
그치, 모서리니까.
얘랑 얘랑, 얘는 요 사이를 뭐 이을 수 있는 거 없는데 더 길쭉하게 생겨가지고.
얘 점선이 어떻게 못 맞추나? 돌려보자, 이거.
이거? 돌려보자.
어.
어느 쪽으로?
어. 아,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래, 너 끌고 가봐. 내가 따라갈 테니까.
아니야, 잘못. 어.
어. 아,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너가 뭐, 무슨 모양 하고 싶은지 조금 알 것 같다.
어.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어! 어!
애졌죠? 어!
뭔가,
이거 돌려야 돼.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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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그 다음에 이건가?
야, 조금씩 맞춰진다.
이건가? 아, 어, 어, 어.
Yes!
좋아, 좋아. 얘는 어딜까?
그러게. 어, 야, 이거 좀 돌려봐.
어, 돌려야겠다. 이거 돌려야겠다.
어, 어. 그렇게. 아, 예, 야.
아, 씨발.
<laughs> 씨. 여기 아닌가, 이거?
맞아.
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건 그거다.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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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laughs> 아, 이제 좀 맞춰지네.
이거 소리 되게 귀엽다, 근데. 딸깍딸깍 하는 소리.
아, 그러니까. 귀여워.
얘 돌리자.
그래.
아, 아우, 씨발.
음. <laughs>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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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됐다. 야, 이거 돌려봐. 이거 돌려봐.
어, 어.
아, 씨.
씨발.
야, 돌려봐.
아니, 어, 됐어, 됐어. 그대로 올려, 그대로 올려.
잠깐, 아, 그대로 올렸는데 이상하네. 잠깐만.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힐링 게임 아니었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원래 이렇게 웃긴 거야?
야, 그대로 갖다 끼워.
잠깐만.
어, 좋아.
됐다!
아씨.
잠깐만. 된 거야? 끝?
끝?
어, 끝이야?
That looks good enough.
된 거야?
아,
We can sort out the details on the way.
아! 아! 됐다, 됐다. 가자.
갑시다. 아, 이거 갔던 거지?
아, 진짜 웃겨.
아, 미안, 미안, 미안.
Astronomers and polymaths were yesterday astonished by the pronouncements of William.
어, 맞아.
이거 해야 돼?
뭐야.
Last time we left the gate unlocked, Albert's cousin took the HMS Fearful for a joyride.
아, 그러니까 이제 문 잠궈야 된다고?
이게 뭐야? 뭐가 확인이야? 응?
That was the wrong combination. Luckily, Albert's password machine finds the correct one.
아,
이거 뭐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럼?
Most of the time.
다시 해보자. 아니, 해야 되는 것 같긴 해. 우리가 뭐 안 맞추고 그냥,
Beyond this point is the secured embarkation zone for our cutting-edge technological marvel, the HMS Fearful.
그래, 이걸 뭐 맞추란 얘기 같은데. 에이? 뭐야, 이거?
이거 암호 맞추라는 거야? 이게 뭔데?
<laughs> 그런 거 같은데. 그래서 뭔데?
야, 이거 힌트 알아봐야겠다, 그치?
뭘로 하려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잠그는 버튼인가 봐.
It's still locked. Luckily, I invented a volatile helioscopic.
어, 이 더는 못 나가네.
너 망원경 암호 씹을 거 그게 뭐냐?
힌트 어딜 때가
이거야?
망한 거? 뭐야,
어, 뭐야, 뭐야?
Albert installed a fire hydrant after the ship caught fire.
소화기인데? 어이? 뭐야?
아, 뭐야, 이거?
<laughs> 방금 뭐야?
소화전?
It's a fire hydrant. Just
Albert installed a fire hydrant after the ship caught fire.
뭐야? 소화전 열 수 있는 거였어?
야, 여기 불 들어왔다. 이거다, 이거다.
어, 아, 그러네, 그러네.
이제 이거 하는 거구나.
그렇구나.
It makes my head hurt just looking at that.
나도 그래.
이게 뭔데?
아, 씨발.
아, 이거 전체에 다 들어오게 하는 거.
아, 조졌죠?
아, 그래서 저기 힌트 나오는구나.
씨발.
이게 움직이네, 씨.
야, 이거 마우스로 하는 게 100번 편하겠다, 진짜.
<laughs> 아, 그러게.
키보드 조질 것 같아.
야, 진짜 그러게.
이걸 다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미치겠다. 어.
미쳤냐?
에에에에.
일단 하나를 엿다 해놓고,
어,
뭐가 될 것 같지 않아, 지금?
저거, 저거 위에는 지금 맞은 것 같은데, 뭐가?
왜 뭐가 얼추, 이걸 맨 저쪽에 하고. 아이, 씨발.
이거를? 오케이.
이렇게 하고. 얘를 어떻게 당겨야 되나? 얘를 당길까? 어, 그치, 그치.
그러게. 예, 이거를?
아, 모르겠어, 사실.
<laughs> 어, 야, 여기는 왠지 요거 세 개, 아, 근데 길이가 조금씩 모자라네, 여기는.
어, 어, 야, 뭔가 된 것 같기도?
잠깐만, 이게?
야, 잠깐만, 지금 봐봐. 지금 뭔가 된 것 같아.
어, 야, 야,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아, 그건 냅두고, 그건 냅두고, 너, 여기 이거를, 잠깐만.
아, 나 냅둘까? 오케이. 요거를?
내가 이걸 당길게.
어, 오케이. 어, 땡겨.
이게 다 어그러지네. 아니, 네가 그거를 같이 땡겨주면 안 되나?
어떻게?
네가 이거를 나랑 동시에 땡기면 안 되나?
요거를? 아, 길이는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씨발 거.
<laughs> 일단 이쪽에, 왼쪽에 있는 세 개는 요게 맞는 것 같거든, 길이가 딱?
그치, 지금 이거 맞는 거 같지 않아? 뭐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얘가 그쪽인가?
왜, 아, 얘도 아니고. 뭐지? 이게, 잠깐만. 이게 사각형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얘를 일로?
아, 이렇게?
이 혼종은 뭐지?
어? <laughs> 야, 이거 뭔가 대충 맞는데? 아, 얘가 다 문제네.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걸 아래로 하고. 아니, 잠깐만. 내가 움직여볼게.
아, 길이가 안 맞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을게.
이걸, 아, 씨발, 이게 뭐죠?
야, 자신있게 너가 한다 하지 않았냐, 방금?
하나님, 이게 뭐죠?
<laughs> Jesus.
아니, 길이가. 이게 뭐야, 이게.
요거 두 개는 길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뭔가,
네가 말한 대로 왼쪽에 세 개는 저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아예 이쪽으로? 길이가 안 되는 거지, 지금.
응, 요거 두 개도 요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이건 길이가 전혀 안 되지 않나? 그치. 그거를 위로 올려봐.
이렇게?
응. 그리고, 어, 아니야, 너 말고. 씨발?
아니면, 아, 요거 두 개는 길이가 안 맞는데. 아무래도 요거는 요거 두 개인 것 같고, 얘네는 요거 세 개인 것 같고, 이 가운데가, <laughs> 아, 씨, 진짜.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안 되지?
어?
그치, 그게 안 되지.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왜 마우스 안 올라가? 아이씨, 바깥에 있다고 지금 저러는 거야? 아, 됐다.
그치, 그치, 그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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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와!
아,
야, 이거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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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 1이,
뭘 외워야 돼?
이 모양, 1, 2, 3, 4.
아, 꼬치, 꼬치 플러스 꼬치. 한쪽 꼬치.
내가, 그래.
외웠어.
네가 1, 2번 외워. 내가 3번, 4번 외울게.
천재인데?
그래. <laughs> 1번, 3번 같은 꽃이네. 꽃이, 윗꼬치.
야, 꼬치 플러스 꼬치 반꼬치. <laughs> 외웠어, 외웠어.
I'm sure these symbols have a significant meaning.
<laughs> 잠깐만.
Maybe I should have written them down.
꼬치 플러스 꼬치, 반꼬치.
반꼬치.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이게 되게 웃긴 게임이구나.
아,
<laughs> 몰랐네.
꼬치. 아, 미안.
그치.
플러스.
반꼬치.
오케이.
At last, we're ready to depart.
됐어, 됐어.
됐다.
좋았어.
아, 됐다, 됐다. 아, 엘리베이터 타는 거야?
귀엽다.
뭐야? 아, 설마 이것도 우리가 움직여야 돼?
뭐야? 아, 씨발, 실화냐?
아이씨, 어떻게 움직이라고, 이거를. 잠깐만. 뭐지? 이거 어떻게 움직여야 돼?
어, 뭐야, 뭐야.
<laughs>
야, 너 뭐하고 있냐?
나, <laughs>
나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너도 같이 해봐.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랩, 그랩한 상태로 위아래로 어떻게 안 돼?
어, 야, 그 옆에 손 모양 뜨지 않아?
어? 어.
손 모양이 똑같아야 되나?
아, 야, 번갈아 가면서. 아, 안 돼!
아, 씨발. 이게 뭐야, 씨. 씨발, 이게 뭐냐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나 배 아파. 잠깐만. 아, 미안.
이게 뭐냐고, 진짜.
잠깐만. 나 좀만 더 어떡해. 아, 배 아파.
아, 눈물 나.
아니, 너무 웃긴 게, 너랑 나랑 서로 지금 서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이지도 않잖아. <laughs> 근데 누구 하나 말한 것도 없이 <laughs> 번갈아 가면서 올라간 게 너무 웃겨.